You're listening to one oh two point six, and this is
안녕하세요, 깡입니다. 오늘 볼 코인은 바운스토큰 볼 거고요. 우리 바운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부터 매우 매섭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업비트 내 거래대금 팔 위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 사례입니다. 자, 분석 전에 바운스토큰 관련 기사 딱 두 가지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원에서 육십 개의 가상자산 거래 수수료를 무료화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수수료가 많이 드는 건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자, 하지만 조금이라도 아끼고 싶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이 기회를 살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운스토큰 오늘 주간 상승률 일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현재 백사십 퍼센트 상승률로 현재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자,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되죠. 바로 조정인데요. 우리가 행복할 때 이 조정이란 그림자는 조금씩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걸 꼭 명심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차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운스토큰 백사십 퍼센트 상승으로 전고점을 넘어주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바운스토큰 이제 조금 걱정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매물대 한번 살펴본다면 현재 이만 육천오백 원 이곳이 가장 많은 매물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현재 볼밴 상단선을 뚫고 위로 올라가 주었죠. 자, 상단선을 뚫고 올라가 주었을 때는 매수세가 강해 조정이 올 수도 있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조금 힘이 빠지는 듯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에스아이 역시 현재 수치 칠십오 점 팔칠로 과매수 상태인데요. 자, 알에스아이는 수치가 칠십 이상일 때는 과매수로 조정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반대로 삼십 이하일 때는 과매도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신호겠죠. 자, 모르셨다면 지금이라도 알아가야 하고요. 정리를 한번 하자면 현재 지표들은 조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손절 라인 한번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손절 라인 이만 육천오백 원으로 현재 잡아드렸고요. 자, 그 이유는 매물대가 현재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좀처럼 뚫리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차 손절 라인이 뚫렸다. 이 차 손절 라인인 이만 사천 원 부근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유는 볼린저 밴드 중앙 라인으로 잡아드렸고요. 어, 그러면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시겠죠? 자, 이 차 손절 라인 볼린저 밴드 중앙 라인 이만 사천 원 부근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그리고 또 드릴 겁니다. 현재같이 오락가락하는 현재 시장에서 손해 말고 수익으로 가는 길은 오직 공부 하나밖에 없다 라는 거 명심 꼭 하셔야 되고, 자, 잠깐 짧은 영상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기에 투자하시는 거 두려우신가요? 오를 때는 이제 떨어지는 게 아닌가 하고, 떨어질 때는 이제 더 크게 떨어지는 게 아닌가 하지만 코인은 다 그렇듯 남들이 욕할 때가 기회였습니다. 지금 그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고요. 언제까지 남들의 의견에 흔들리면서 투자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지금 화면 보시면 비트코인 도미넌스인데요. 보시면 아직도 제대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다는 건 아직까지 알트코인들은 성장을 제대로 못해줬다는 뜻이죠. 그럼 알트코인들이 오를 때 저희 같은 사람들이 가장 득을 많이 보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알트를 선점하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저 그런 수익을 보거나 지레 겁먹어서 상승장에서도 손해를 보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도 주변에 한두 명씩은 있으실 겁니다. 아니면 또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코인으로 대박나서 얼마를 벌었다, 나는 얼마를 벌었다는 등 나도 똑같이 피땀 흘려 번 돈으로 투자를 하는데 이거 참 억울하죠? 저런 사람들의 방법은 뭘까요? 왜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돈을 잃는 걸까요? 자, 당연한 겁니다. 투자라는 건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 누군가는 돈을 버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그럼 이제는 돈을 버는 사람이 되어야겠죠. 돈을 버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은 투자를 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정말 많이 잃어봤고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아, 투자는 공부가 정답이구나. 투자의 백 퍼센트는 없지만 공부를 통해서 그 확률을 늘릴 수가 있구나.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겁니다. 파이코인. 이 파이코인이 상장도 전에 커뮤니티 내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대로 거래를 하다가 지금은 폭망해버렸죠. 자, 하지만 파이코인 지금 적정 가격 위치를 다 잡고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파는데 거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코인이 통화의 기능이 없다고 말했던 사람들은 전부 웃음거리가 되어버렸죠. 코인의 가치가 있나?
이걸 어디다 쓰냐 이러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전부 코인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가치를 못 느끼지만 결국 세상은 투자의 가치를 만들죠. 우리는 뭔가요? 투자자죠. 돈을 굴려 수익을 낼 줄 알아야 합니다. 자, 막막하시다면 비트코인의 역사부터 차근차근 공부를 해보시면 됩니다. 옛날 비트코인 똥값일 때 이런 거 왜 사냐 하시는 사람들처럼 그때 제대로 미래를 그려가면서 투자한 사람들이 지금의 대박난 사람들입니다. 이런 코인에 대한 지식이 없고 배울 만한 곳이 없다. 공일공 오팔이오 팔팔칠구 여기로 문자 일 번 보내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저의 매매 기법 노하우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오직 구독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 한번 드리겠고요. 다음에는 훨씬 좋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